지켜봐야 될 선수. 이번 시즌 핫할 지켜봐야 될 선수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외데가르드, 아스날의 이제 캡틴이 되었잖아요. 근데 이 선수가 내가 프리시즌 때부터 아스날 경기를 다 봤어요. 분석해서 영상 만들려고 아스날 경기를 진짜 프리시즌 때부터 쭉 봤는데 개 잘해. 우리 주장 너무 잘해. 내가 경기를 진짜 열심히 봤는데 와, 패스면 패스, 압박이면 압박, 전방 압박이면 전방 압박, 팀을 이끌고 리딩하는 거면 리딩하는 거, 이런 걸 봤을 때 진짜 너무 잘한다 외데가르드가. 이걸 느꼈고요. 제주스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까지는 맨시티에서 전화 올 때마다 그 전화를 약간 잘못 전화, 막 콜센터에서 전화 오거나 그 뭐라 그래, 그 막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다고 하면은 이제서야 자기가 그 전화번호를 잘 받고 있는 느낌? 진짜 막 좋은 전화들이 오고 있는 거야. 막 그래서 전화를 요즘 기쁘게 받더라고. 근데 맨시티에 있을 때는 자꾸 전화 받으면은 막 이상한 전화가 오는 것처럼 막 기분 안 좋아 보이잖아. 근데 아스날 와서는 진짜 행복 축구, 아 너무 행복해하는 느낌. 그러니까 과르디올라보단 아르테타랑 더 궁합이 잘 맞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스털링, 많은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맨시티에서 이제 나왔고, 스털링이 과연 또 첼시가 뭔가 끝물의 선수를 산 게 아닌가, 맨시티한테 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뭐 스털링한테 솔직히 한 시즌에 20골 기대하는 거 아니잖아요. 스털링한테 한 시즌에 도움 막 15개 기대하는 거 아니란 말이야. 흔들어 제껴주고 다른 선수들을 위해서 뛰어주고 열심히 뛰고 뒷공간 뛰고 드리블 쳐주고 이런 걸 기대하는 거란 말이야. 저는 투헬 감독이란 사람이 절대 자기 팀에 들어와서 못할 선수를 데려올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투헬이라는 사람이 자기 팀에 와서 자기가 봤을 때 끝물인데 좋은 매물이 올라왔으니까 그냥 사는 사람이 아니야. 아, 얘를 내가 데리고 오면 어떤 식으로 기용을 할까를 정확히 파악하고 데려오는 감독이기 때문에 스털링에게 많은 골을 바라고 뭐 이런 거 아니야. 본인 전술에서 티모 베르너보다 훨씬 잘해줄 수 있고 루카쿠보다 오히려 효과적으로 자기 축구를 구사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스털링을 데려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올 시즌 제 개인적인 생각에 정말 기대되는 3명의 선수. 그럼 다음 장면, 이건 또 무슨 의미를 제가 하는 걸까요? 득점왕 이 셋 중에 하나에 나옵니다. 100%야. 누네즈는 안 돼. 누네즈는 아직 뭔가 빅클럽에서 경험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누네즈 이거 박치기, 이 박치기 하는 거 봐. 아직 어려. 할란드라든가 해리케인이라든가 호날두라고 하잖아. 그럼 박치기 절대 안 합니다. 살라도 힘들어 이번 시즌은. 내가 봤을 때 손흥민이랑 살라가 이번 시즌은 힘들 것 같아. 아, 개 아프네 마이크. 와, 이렇게 아플 줄 몰랐어 마이크가. 호날두 개 못해 지금. 아니에요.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이 축구는 사실상 뭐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맞다 누가 맞다 이게 아니라, 호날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나 이번에 브렌트포드 경기 보는데 호날두가 못했나? 호날두가 못했나? 난 그런 생각이 들어. 아니, 공이 와야 잘하지. 호날두가 은근히 연계 플레이 잘해줬고, 그다음에 호날두한테 크로스 올렸을 때 어떻게든 머리, 아우 또 방금 어떻게든 머리 갖다 대면서 헤딩하는 거 못 보셨어요? 호날두가 난 절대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야. 만약에 미트로비치가 뭐 첼시에 있다 이러면 가능성이 있지. 근데 결국엔 팀이 받쳐줘야지만 득점왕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호날두를 요 가운데 넣은 이유는 뭐냐면 이제 웃고 있잖아. 이 옷이 파랑색으로 바뀐다면, 이 옷이 파랑색으로만 바뀐다면 득점왕 호날두가 가능하다. 아, 작년 시즌에도 봐봐. 팀이 그렇게 못 받쳐주는데 해트트릭 꽂지. 팀 내 득점 제일 많지. 못한 게 없어. 근데 뭔가 이제 밉상이 된 거지. 호날두가 관중 거 핸드폰 손으로 쳐서 때리고 노쇼하고 그런 거에 이제 밉상이 되고 있지만 실력은 여전하다. 아, 대단하다. 예전처럼 막 치고 달리면서 막 scissors chop 이런 거 하고 이런 건 기대하면 안 되죠. 근데 딱 스트라이커로서 기다리고 있다가 딱 넘어갈 때 이런 거라든가 이제 그런 거 이제 보면은 기가 막히죠. 이 사진 두 개는 뭘 의미할까요? 이적생 중에 가장 기대되는 선수들, 칼빈 필립스. 이 필립스가 리즈 있죠, 여러분들. 리즈 유나이티드의 핵심이었습니다. 승격할 때부터 시작해서 리즈에서 축구할 때 필립스 빼면 시체였어요. 영국 대표팀 가서도 필립스가 보여주는 그런 플레이가 진짜 환상적이거든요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빌드업 돼, 근데 수비 빡세게 해, 그 다음에 짧은 패스 돼, 킥이 돼, 스루 패스가 돼. 그리고 영국인이야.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이야, 무조건. 일단 나는 필립스는 진짜 개잘할 것 같아요, 칼빈 필립스는. 그렇기 때문에 이 칼빈 필립스에 대한 기대감이 저는 굉장히 높고, 이 선수가 또 맨시티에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. 이런 거 있잖아. 막 존나 굵은 경기 때 맨시티가 항상 챔스 보면 미끄러지는 거 알죠? 챔스에서 이기고 있다가도 미끄러지고, 지난 시즌에도 그 레알한테 그렇게 앞섰다가도 결국 뒤처지고. 근데 그럴 때마다 로드리 빼고 뭔가 그 수비형 미드필더로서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애가 없었다. 이제 귄도간이라든가 데브라이너라든가 뭐 필 포덴이라든가 뭐 이런 많은 좋은 공격 자원, 베르나도 실바라든가 이런 이선에서 필요한 선수들은 너무 넘쳐나는데, 이기고 있을 때 그 로드리 옆에 단단한 새끼 딱 하나만 세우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없었단 말이야 항상. 근데 왔잖아, 칼빈 필립스. 그 둘이 딱 쓰잖아요. 이제 씹어 먹습니다. 그러니까 나는 할란드보다 칼빈 필립스가 맨시티에서 어떻게 할지 그게 진짜 궁금해요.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쿨리발리, 이제 김민재죠. 쿨리발리가 저는 이번 시즌에서 이 장면 알죠 여러분? 나 이거 보고 진짜 감탄했던 게 뭐냐면 그 딱 이렇게 아 힘들어, 아 골반 아파 이렇게 때린 다음에 와 달려가서 이 무릎 슬라이딩을 원래 여러분 제가 영국에서 뛰어봤지만 무릎 슬라이딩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거 아작나 무릎. 원래 대부분은 쫙 달려가서 이렇게 싹 하면서 이렇게 쫙 이렇게 싹 기어가야 되잖아. 근데 이 쿨리발리는 그 뭐라 그래, 그 아드레날린 저런 식으로 이제 골 넣으면 사실 그 토트넘 런던 더비에서 저런 식으로 골 넣으면 아드레날린이 어떻습니까? 막 올라가잖아. 미친놈이 막 뛰어가더니 여기서 그냥 점프해서 빡 찍으면서 쫙 하는 거야. 와, 그거 보고 진짜 개간지난다. 아, 나는 진짜 쿨리발리 세레모니 영상만 이번 주에 1시간 봤어. 존나 멋있는 거야 세레모니가. 그냥 그거 있죠. 이 세레모니 때문에 첼시가 이길 수 있던 느낌이야. 그 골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이 딱 결정적일 때 약간 드록바 있잖아 여러분. 대부분은 골 넣고 막 비행기 하거나 이런 거 하잖아. 일단 드록바 골 넣으면 옛날에 봐봐. 내가 봤을 때 드록바가 치킨 광고 노린 거야. 막 이러면서 뒤에 뒤에 드록바 이러면서 뛰어가는 거 보면은 그 관중들의 반응, 홈에서 막 열기 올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또 분위기를 바꾸고 템포를 바꾼단 말이야. 근데 이날 그 쿨리발리의 그 세레모니는, 근데 제가 이제 쿨리발리를 올린 건 쿨리발리가 그날 경기하는 거 보면 갖다 봐가지고 뺏어주고 sweeping 해주고 이런 게 리디거가 기억나지 않았어. 솔직히 첼시 팬으로서, 난 첼시 팬이 아니지만 투헬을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첼시 경기는 항상 지난 시즌부터 지켜봐 왔지만 쿨리발리의 그런 바로 적응하는 능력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이슈 175짜리 중앙수비수라. 와, 쉽지 않죠. 175의 중앙수비수. 큰일 난 선수. <laughs> 큰일 난 선수. <laughs> 존나 웃겨. 뭐가 큰일 나. 연봉이 얼만데. 어? 아, 연봉이 얼만데 뭐가 큰일이나. 얘 연봉이 98억 원. 여러분, 1년에 98억 법니다. 1년에 98억 버는데 뭐가 걱정이 돼. 우리 걱정이나 합시다. <laughs> 웃는 게 뭐야? 골 먹어도 98억이 들어오는 거야. 계속 웃는 거야. 예, 쉽지 않죠. 175짜리 센터백이 프리미어리그 와서 잘하기가 쉽지 않은데, 저는 근데 이 선수가 못하는 선수가 아니에요. 뛰어난 선수예요. 진짜 뛰어난 선수인데 얘를 잘 쓰려면 지금 콘테가 벤 데이비스 쓰는 것처럼 써야 돼요. 차라리 프리미어리그에서 얘를 살아남기게 하고 싶다 하면은 어떻게 써야 되냐면, 맥과이어 일단 얘부터 빼면 돼요. 이 맥과이어 일단 빼야 돼요. 맥과이어를 빼. 그냥 던져. 빨리 집에 보내. 얘 집에 보내야 돼. 그래서 여기다가 린델로프를 넣어주고 바란 가운데 넣어주고 마르티네스 왼쪽. 요렇게 해서 약간 벤 데이비스 쓰듯이 요런 식으로 쓴다면 그 175의 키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만약에 뭐 요렇게 띠낀다, 아니면 요렇게 띠낀다, 아니면 맥과이어 요렇게 띠낀다 하면 사고죠. 예, 요러면 사고입니다. 요렇게 하면 진짜 개사고예요. 개사고. 그래서 요거는 요런 식으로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마르티네스는 제가 올려놓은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선수인데 현재 텐하우도 얘를 아약스에서 잘 썼잖아. 근데 얘를 만약에 그냥 포백으로 센터백에 그냥 넣어서 이렇게 쓰려고 한다고 하면 문제가 있죠. 그건 당연히 문제가 있는데, 그게 아니라 만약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쓴다 하면은 굉장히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요 사진 딱 저거야. 조현우와 벤투. 조현우, 벤투. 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여러분, 데헤아가 지난 몇 시즌 동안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크게 없잖아. 데헤아라는 선수는 기복이 별로 없었고 맨유가 지난 시즌 잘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그거였어요. 호날두가 골을 넣어줬고 데헤아가 많이 막아줬는데 데헤아가 지금 마탱이가 갔다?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아직도 본인의 기량에서 충분히 멋진 세이브라든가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예요. 근데 이런 데헤아의 실수가 이번에 왜 나왔을까? 라고 저는 혼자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. 데헤아가 저런 실수를 한다고? 내가 알고 있는 데헤아가 저런 실수를 한다고? 했는데 돌이켜보니까 내가 한번 감독의 입장에서 바라본 거야. 이거 왜 이랬을까? 데헤아가 왜 실수했을까? 했는데 데헤아가 빌드업이 좋은 골키퍼가 아니에요. 제가 그 조현우 분석 영상 올린 거 보시면은 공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반대 전환을 잘 못한다 그랬잖아, 조현우 선수가. 근데 데헤아도 빌드업을 잘하는 골키퍼가 아니기 때문에 전성기 때도 스페인 국가대표팀에서 주전으로 뛴 적이 없었어. 근데 지금 텐하흐식 방식에서는 뭘 해야 되냐면, 자기는 그냥 라인 올리라 그러고 킥 때리고 싶은데 공 땅에 찍고 빌드업을 해야 돼. 근데 그 빌드업을 하는데 공이 자기한테 올 때마다 불안한 거야. 그러니까 그런 심리적 불안함 상태이니까 막는 것도 잘 안 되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다 보니까 그 당연히 잡는 볼도 이상하게 이렇게 하다가 흘러서 들어갔잖아. 그러니까 데헤아는 이거지. What the fuck are you doing? 이거랑 데헤아는 아니 네가 빌드업 시켰잖아. 너가 빌드업 시켜가지고 내가 집중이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. 약간 그러는 거야. 그런 느낌. 아니, 네 잘못이잖아. 네가 감독인데 네가 책임져. 만약에 데헤아가 빡치잖아요. 데헤아가 이제 갑자기 빡쳐가지고 지금 맨유 있는 지 얼마나 됐는데. 그래가지고 이제 데헤아가 호날두랑 손을 잡아. 그러는 순간 텐하흐 아웃이에요. 지금은 그나마 맥과이어가 이제 돌봐주고 있으니까 가능한데, 만약에 호날두가 남게 됐어. 근데 데헤아도 이 빌드업 축구를 존나 아닌 것 같아. 그냥 당장 내일 경기 이겨가지고 승리수당 더 받고 싶고 보너스 더 받고 싶고 클린 시트 해가지고 돈을 더 벌고 싶어, 데헤아는. 근데 이 축구를 해야 되니까 내가 이 축구 하다가 계속 져, 계속 골 먹어, 관중들한테 야유받아, 욕먹어, 빌드업 못한다고 욕먹어. 그럼 사람이잖아, 얘네들도. 이 선수들도 사람이잖아. 안 하고 싶을 수도 있는 거야. 진짜 안 하고 싶을 수도 있는 거야, 빌드업 축구를. 그러다 보면 마음 맞는 선수들이 있을 거 아니야. 뭐 예를 들어 호날두랑 그 다음에 이제 바란도 지금 내가 봤을 때 야마 돌고 있어요, 바란. 아니 내가 챔스 우승을 몇 번을 하고 왔는데 나 월드 클래스인데 175짜리 센터백을 나 대신에 뛰겨? 제정신이야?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. 그래서 걔네들이 셋이 딱딱딱 손잡고 이제 어린애들 딱 조지기 시작하면 이제 맥과이어는 힘이 없어지지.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저는 그런 가능성도 생길 수 있다. 그런 것 때문에 게리 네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캐리거라든가 빨리 호날두 내보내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빨리 내보내라는 거야. 이 호날두가 이적을 안 했을 때 그 파워가 있는 선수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 감독이 그거를 컨트롤할 수 없으면 보내야 되는 거예요. 괜히 그래도 이 월드 클래스 선수 내가 데리고 있고 이 선수 내가 데리고 뭐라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안 되는 거지. 오히려 나를 잘 따르면 괜찮아. 근데 안 따르는 거는 빨리 버려야 돼. 웨인 루니가 그러잖아. 호날두는 더 이상 맨유에 필요 없다. 손흥민 같은 선수를 영입해서 4년 정도 데리고 있어라 이러는 거야. 그 선수를 주축으로 팀을 만들어야 된다. 근데 웨인 루니 왜 그러는 거야? 우리 흥민이 형, 우리 흥민이 챔스 뛰어야지. 웨인 루니 약간 한국인들이 자기들 supporting 해주는 역할인 줄 알아. 박지성 때부터. 아니, 약간 생각 잘못해. 뭐 손흥민은 무슨 죄야? 손흥민은 가서 맥과이어랑 뛰어야 돼? 웨인 루니 생각해보니까 말 싸가지 없게 하네. 그죠? 카세미로 오면 괜찮아질까요? 아니요. 저는 카세미로 온다고 뭐 달라질 거 없어요. 카세미로 대단한 선수죠.